안녕하세요. 자녀교육 정보 채널 드림맘입니다. 오늘은요, 중학교 때 이것 준비해야 후회 안 해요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사실 이제 중학교 때 정말 잘하던 아이들이요, 고등학교로 올라가서 실력 발휘를 못한다, 이런 경우가 허다하단 말이죠. 도대체 어떤 케이스로 해서 중학교 때 그닥 잘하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그 아이가 탑을 찍고, 또 어떤 친구는 중학교 때 정말 알차게 잘한 것 같은데 그 아이가 고등학교 가서 영 맥을 못 출까? 이럴 때는 어떤 걸 준비해 가야 정말 고등학교 때 최상위권이 되고 대학도 잘 갈 수 있는 걸까 궁금하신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먼저 첫 번째는 우리가 준비해야 되는 게요, 고등학교 확장 공부 연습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이렇게 우등생 같고 공부 잘할 것 같은 아이가 중학교로 올라가서 시험을 보고 이럴 때 생각만큼 그렇게 뭔가 점수가 만족스럽지 않고 이럴 때 있지 않나요? 초등학교에서 중학교 때 올 때 그 간극이 한 세네 배 어렵다고 느낀다면 고등학교는 거기에서 거의 7배다라고 할 만큼 굉장히 어렵게 느껴져요. 사실은 보면은 그 메인 과목을 굉장히 중요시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메인 과목도 중학교의 내신에만 맞춰지면은 정말 고등학교 가서 맥을 못 추게 돼요. 제대로 성적이 탑을 나오기가 좀 어려운 거죠. 그러면 어떻게 준비를 하는 게 좋을까요? 여기서 이제 메인 과목인 국영수를 할 때에 다른 거는 이제 일단 시간적으로 외워서 빨리 올릴 수 있는 거지만 이 메인 과목들은 쉽지가 않잖아요. 고1에 있는 첫 모의고사라던가 좀 더 실력이 있다면 3월 수능 모의고사, 그리고 6월, 9월에 있는 수능 모의고사를 이렇게 보면은 대략적으로 흐름을 알 수가 있고 우리 아이의 빈 구멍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수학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단계별로 레벨별로 좀 나와 있고 좀 더 잘한다면 심화까지 나가고 선행을 나간다, 이런 약간 순차적인 그림 같은 게 느껴지는데, 국어 같은 경우는 어떤 게 빈 구멍인지, 영어는 어떻게 이렇게 나가야 되는 건지 이런 걸 파악을 좀 해 두셔야만 나중에 당황을 하지 않게 되는 거예요. 영어를 정말 잘한다고 생각했지만 막상 수능형 영어가 아닌 해외 국제학교용으로 공부를 했을 수도 있고요. 국어를 정말 잘한다고 생각하지만 나중에 고등학교에 있는 문법이 나오거나 비문학이 나올 때 굉장히 난감해하는 경우가 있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할 때에 적어도 고등학교를 이제는 맞추면서 그렇게 좀 확장해서 공부를 해 두셔야만 고등학교 때부터는 성적이 최고 탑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여전히 중요한 건 학습 습관 잡기인데요. 초등학교 때 그 습관이 잘 잡혔다 해도 중학교 때 사춘기 오고 뭐 이런저런 이유로 습관이 흐트러지기도 해요. 제 아이가 글씨가 명필이란 얘기를 들을 만큼 글을 잘 썼는데요. 글씨체가 예뻤는데 중학교 때 사춘기 오면서 거의 글씨체가 너무너무 바뀌고 엉망진창이 된 적이 있었거든요. 정말 이렇게 중학교가 초등학교 때 잘 잡았다고 해서 이어져서 학습 습관이 잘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니까 여러분이 학습 습관을 꾸준히 잘 잡아간다, 이걸 억지로 꽉 잡고 하는 라인은 절대로 아니니까 학습 습관이 잘 잡히도록 아이가 정말 이 5가지, 6가지 뭐 이렇게 시도를 하다 보면 아이에게 맞는 게 있어요. 누가 전교 1등이 딱 이게 맞았다고 해서 우리 아이에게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 다양한 학습 습관을 잡는데 시간을 좀 쓰시면, 할애를 하시면 나중에 고등학교 가서 막 갑자기 난 새벽에 일어나서 공부할래, 나는 밤늦게 공부할래, 인강으로 할래, 뭐 할래, 좌충우돌 뭐 이런 식의 일들이 생기지 않으려면 중학교 때 그런 부분에 이제 활용해 보고 아이에게 맞는 학습 습관을 잡아보는데 시간을 할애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중학교 때는 다양한 공부 방법, 다양한 자신의 아이에게 맞는 그런 학습 방법을 할 수 있도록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시는 거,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세 번째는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부분을 좀 약간 허용을 해야 한다는 거죠. 무작정 방목하는 부분이 아니라 아이가 뭐 축구를 하고 싶다거나 아니면 뭘 다른 걸 하고 싶어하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런 거를 무작정 막기에는 고등학교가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중학교 때 하고 싶다는 걸 좀 시켜주는 게, 그리고 아이가 해보니까 아, 이거 별로고 이걸 해보니까 재밌고 이건 내 재능인 것 같고 이런 식의 약간 아이가 약간 숨 돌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두셔야만 고등학교 때 사고를 안 치게 되는 거예요. 고등학교 때 갑자기 1년간 그냥 딱 들어 누워서 공부를 안 하는 케이스도 있고, 그리고 갑자기 고2 때 뭐 휴학하겠다, 자퇴하겠다 이런 말들 정말 많이 나오거든요. 이럴 때 저희들 정신줄 나가게 되죠. 그러기 이전에 우리가 중학교 때 아이가 하고 싶어하는 부분들을 조금 눈 감아주고 또 살살 달래도 보고 그리고 아이에게 약간의 허용도 해주는 이런 부분을 해 두셔야만 고등학교 때를 이제 나중에 최상위권이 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된다는 거죠. 이제 중1 때, 중2 때 꿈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런 부분이 전혀 아이에게 맞지 않는다거나 그런 케이스가 있다면 언제든지 중3 때 수정을 하자라고 아이랑 그런 얘기를 해 두셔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이제 꿈을 가지고 열심히 달려온 아이가 영재고를 앞두고 정말 도저히 이쪽은 아닌 것 같다라고 이제 판단을 내리게 된 거예요. 왜냐하면 사춘기를 한 1년 정도를 하고 나서 이과적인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특출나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했고 꽤 잘하지만 그쪽으로 대단히 잘하는 아이는 아니라는 걸 중3 때 서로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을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고 자사고로 옮기게 되었고, 자사고로 옮기겠다고 생각을 하고 플랜을 다시 짜면서 고등학교 내신 쪽으로 좀 더 신경을 썼고 정말 좋은 결과로 희망하는 대학도 가게 되었는데요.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너무 이제 강압적으로 이쪽으로 갈 거야 라고만 했던 아이들은 그러다가 뚝 부러지듯이 회복이 안 되는 그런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가 갈 수 언제든지 방향은 틀 수 있고 결국은 이제 대학을 가기 위한 여러 가지의 그 수단 중에 하나이니까 너무 여기만 올인하지 말자라고 늘 얘기를 해 두시면서 유동적으로 수정을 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게 중학교 중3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이제 마지막으로는 아이가 왜 공부를 꼭 해야 되는 건데 뭐 이러면서 반항을 하고 나는 이런 거 싫다고 라고 얘기하는 아이에게 이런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게 많은 아이들에게 대학을 좀 더 잘 가고 나면 기회가 더 많이 오더라. 그렇게 이제 선배들도 만나게 해주시고 자기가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열심히 할 수 있도록 이런 부분도 꼭 얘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 모든 것들을 다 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만 이렇게 꼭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좀 순위를 매기셔서 하시되, 이 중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처럼 이렇게 말을 딱딱 잘 듣는 그런 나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좀 달래도 보고 또 기다려도 주고 아이가 엉뚱한 짓 할 때 살짝 눈도 감아주고 그런 이제 우리의 기대에 못 미친다 해도 그런 부분을 알고 아이가 조용히 기다려주는 부모를 감사해하면서 열심히 공부하게 될 거거든요. 이제 지인의 아들은 정말 이렇게 사고를 많이 치고 뭐 공부하러 간다고 학원에 간다 그러고 PC방을 가고 이런 여러 차례 일이 있었지만 나중에 아들이 솔직히 고백을 하니까 그 부모님이 이미 알고 계셨다라는 얘기를 듣고 아이가 눈물을 막 쏟으며 자기가 정말 열심히 해야겠다 생각을 하고 고등학교 때 제대로 공부해서 서울대 의대를 가게 됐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꼭 아이가 지금 당장 이렇게 뭐가 딱 맞는 것 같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기다려주고 인내하고 도와주고 있다라는 거, 믿어주고 있다는 거, 이런 부분을 가지고만 있어도 5가지 중에 한두 개만 실천해 보셔도 여러분은 고등학교 가서는 제대로 아이가 최상위권이 될 거거든요. 중학교 때도 중요하지만 고등학교가 가장 중요할 때이니 이렇게 5가지를 잘 지켜보신다면 여러분의 아이도 최상위권이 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해요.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다음 시간에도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